나를 구독, 저를 구독해 주시면 커다란 행운이 팍팍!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 한 표는 저의 모든 것을 바꾸게 됩니다. 여러분, 구독해 주실 거죠? 저는 여러분을 믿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대통령 선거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대통령 선거도 해주시고, 바로 최고, 바로 최고의 잘생긴 멜로 유튜브도 뽑아주세요. 자, 이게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, 추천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가볼게요. 바이바이.